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클로파스의 아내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어서 그 제자에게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해마다 우리는 성십자가 현양 축일 바로 다음 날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을 지냅니다. 오늘 복음에서 나오는 것처럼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의 바로 밑에 성모님께서 고통스럽게 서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성모님의 고통은 분리할 수 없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들의 비참한 죽음을 바라봐야만 하는 어머니의 그 고통스러움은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감히 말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사실 성모님의 이 고통은 이미 오래전부터 예언된 것이었습니다. 성모님과 요셉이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 봉헌하려고 할 때 시메온이라는 사람이 아기를 축복하고 나서 성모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은 아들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 죽음으로 그대로 실현되었습니다. 아들 예수님의 죽음은 성모님의 마음과 영혼을 칼로 찌르는 것보다 더한 고통을 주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어머니들은 자녀가 아플 때 더 큰 아픔을 겪습니다. 어머니의 눈과 마음과 모든 것은 온전히 자녀와 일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자녀가 어디에 있든지 항상 자녀를 바라보고 있으며 자녀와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성모님은 아들 예수님의 지극한 고통과 죽음의 십자가 길에 예수님과 함께 계셨고 그 고통을 함께 겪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상황에서 밑에 서 계신 어머니를 보아야만 했습니다. 삼 년 만에 겨우 만난 모자간의 상봉이 십자가 위아래였으니 이보다 더 기막힌 일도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느님의 뜻에 마지막까지 순종하는 아들과 아들의 고통에 함께하는 어머니 덕분에 하느님 구원 계획은 완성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지상에 홀로 남겨질 어머니를 당신 제자에게 맡기셨습니다. 어머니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아들의 마지막 배려였습니다. 창과 칼로 무장한 로마 병사들 사이에서 차마 소리내어 울 수도 없는 성모님의 마음은 우리가 감히 헤아리려 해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어머니이셨기에 끝까지 이를 악물고 아들이 죽을 때까지 그 오랜 시간을 십자가 아래에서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숨을 거두신 후에 피투성이가 된 아들의 시신을 끌어안아야만 했습니다. 자녀인 우리들이 성모님께 해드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아까 우리가 함께 바쳤던 부속가를 온 마음을 다해서 어머니께 바쳐드리면서 우리도 조금이나마 어머니의 그 고통에 함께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청할 수 있을 뿐입니다. 어머니께 청하오니 제 맘속에 주님 상처 깊이 새겨주소서. 저를 위해 상처 입고 수난하신 주님의 고통을 저에게 나누어 주소서. 제가 사는 동안 십자가의 고통을 성모님과 아파하며 함께 울게 하소서. 십자가 곁에 저도 서서 성모님과 한 마음으로 슬피 울게 하소서. 동정 중에 동정이신 성모님의 크신 슬픔 저도 울게 하소서. 아멘.